Is it just me, or do you miss having me around?
안녕하십니까. 김주연입니다. 성범죄 혐의로 실형을 산 가수 정준영이 만기 출소한 가운데 그가 전자발찌 착용과 성범죄자 신상정보 조회 대상에 불포함됐다는 사실이 알려졌습니다. 과거 정준영은 이천십육 년 일월 강원도 홍천, 삼월 대구에서 만취 여성을 상대로 집단 성폭행을 한 혐의를 받고 이천십구 년 구속 기소됐습니다. 수사 중 성관계 몰래카메라 영상을 촬영해 다수 지인에게 공유한 혐의가 추가로 드러났습니다. 이천이십 년 구월 이심 재판에서 최종 징역 오 년을 선고받아 팔십 시간 성폭력 치료 프로그램 이수 및 아동 청소년 관련 기관 등과 장애인 복지시설에 오 년 취업 제한을 선고받았습니다. 다만 판사 재량에 따라 신상정보 공개 및 고지, 전자발찌 착용 명령이 내려지지 않아 성범죄자 알림이에서 정준영의 정보를 조회할 수 없게 됐습니다.
Is it just me, or do you miss having me around?